자, 이번 차시부터는 안경 렌즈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안경 렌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1학년 그 시력 보정 연구 시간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다 살펴보셨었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뒷부분에 잘 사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가끔씩 이제 사용이 되는 특수한 경우에 사용이 되는 그러한 렌즈들에 대해서 제가 조금 소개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런 특수 렌즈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살펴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있는 내용들은 쭉 한번 이렇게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은 이제 3학년 때나 네, 쭉 보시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지금 저희가 본격적으로 살펴볼 내용은 특수 렌즈 파트 7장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렌즈들에 대해서 사용 목적이라든지 뭐 어떤 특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것들을 살펴볼 거냐면요. 자, 먼저 안내 렌즈가 있는데 이제 안내 렌즈 IOL 이제 잘 아실 겁니다. 안내 렌즈라고 하면은 바로 이제 뭐 백내장 수술하고 수정체가 적출된 상태에서 수정체를 대신할 만한 렌즈를 삽입하게 되는 경우에 사용되는 게 안내 렌즈잖아요. 근데 뭐 실제적으로 그 수정체를 대체할 안내 렌즈 외에도 요즘에는 굴절력 보정을 하기 위해서 또 뭐 고도의 굴절 이상 같은 경우에는 라식 라섹을 안 된다라고 할 때는 또 렌즈 삽입술을 하잖아요. 그것 역시도 사실은 안내 렌즈잖아요. 근데 안내 렌즈인데 그거는 이제 넣는 형태가 이렇게 얇은 그 렌즈의 형태, 이렇게 수정체의 형태가 아니고 볼록 렌즈와 같은 어떤 수정체를 대체하는 그런 형태는 아니고 각막에 그 유사한 그런 형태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ICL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ICL 같은 경우에는 implant contact lens라고 해서 이제 ICL이라고 부르는데 그것 역시도 사실은 한글로 하면 안내 렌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조금 더 어, 유심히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이제 안내 렌즈입니다. 물론 수술은 하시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드바이스를 주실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정보들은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이 안내 렌즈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수정체 적출을 했다 그러면은 바로 안내 렌즈를 삽입을 하죠. 그 수술 과정에서 당연한 절차고, 단 이제 그 안내 렌즈인 요 렌즈를 선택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목적이 어떤 목적에 의해서 사용을 하는 것인가에 따라서 조금 넣게 되는 이 렌즈의 어떤 굴절력 값이나 형태라든지 수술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특징들에 대해서 이제 살펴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안내 렌즈가 개발되기 이전에는 수정체를 적출을 하고 이제 이 수정체를 대신할 만한 시력 보정 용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경이나 컨택트 렌즈가 이제 이런 식의 굉장히 큰 굴절력 값, 수정체가 하고 있던 굴절력 값을 대신했었는데 굉장히 불편함이 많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개발이 되고 지금은 당연히 안내 렌즈를 삽입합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사용했었던 안경이나 컨택트 렌즈의 어떤 특징이나 당연히 이제 많은 단점들 <laughs> 이런 것들을 한번 비교하면서 좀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펴볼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사이즈 렌즈인데요. 이 사이즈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등상시, 그죠? 부등상시라고 하면은 양안에 결상되는 상의 크기가 다르다. 이게 다른데 그 정도가 융합을 할 수 없는 범위, 그러니까 융합 범위가 보통 한 5% 정도 상의 차이가 난다라고 했었을 때 융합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근데 5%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융합이 불가한데 이 상의 크기를 비슷비슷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러한 특수 렌즈가 있습니다. 사이즈 렌즈라고 하는데 이것도 형태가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또 저희가 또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 이제 저시력 렌즈 그리고 가림 렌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약시와 관련한 렌즈들이에요. 음, 약시에 대해서 뭐 앞서서도 아마 다른 수업 시간에 배우셨을 것 같은데 일단 약시라고 했었을 때는 교정이 제대로 되지 않는, 시력 보정 용구로서 교정이 제대로 되지 않는 그러한 눈을 보통 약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약시는 일반적으로는 의학적 약시, 기능적 약시를 그냥 통상적으로 그냥 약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그런 이제 의학적 약시, 기능적 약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료가 가능하죠. 그때 사용되는 게 이제 가림 렌즈고요. 어, 요 저시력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력 자체가 교정을 했었을 때도 제대로 교정이 안 된다. 최대로 했었을 때도 사회생활을 하기에 굉장히 많은 불편함이 있다. 시력은 있는데 그 시력의 정도가 아무리 교정을 해도 사회생활하고 교육을 받기에 조금 힘든 그런 상황에서의 어떤 사람들을 따로 어떤 기준을 두고 저시력, 로우 비전이라고 이제 구분을 하거든요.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치료는 안 돼요. 시력 개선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일단 사회생활을 그래도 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시력 보정 용구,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이제 렌즈가 아니죠. 망원경의 형태라든지 현미경의 형태라든지 이런 확대 배율이 굉장히 큰 특수한 그런 이제 렌즈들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는 실제적 어떤 것들을 이용을 하는지, 그리고 이들이 이제 느끼는 불편함은 어떤 것인지, 그래서 우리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알아볼 게 이제 프리즘 렌즈 그리고 프레넬막 렌즈인데요. 프리즘 렌즈 하면 이제 <laughs> 뭐가 떠오르세요? 프리즘 렌즈의 사용 용도야 뭐 굉장히 많겠습니다만 이제 안경과 관련했었을 때는 안이 이상이잖아요. 사위나 사시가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처치법 중에 하나가 이 프리즘 렌즈인데 이 프리즘 렌즈의 이제 구조상 굉장히 기저가 이렇게 두껍고 그러다 보니 안경으로 만들어졌었을 때 굉장히 무겁고 보기도 싫고 한 그런 이제 불편함이 있어요. 그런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서 좀 사용하기 편리하게 고안을 한 렌즈가 프레넬막 렌즈입니다. 그래서 두 개 다 사용하는 목적은 결국은 같죠. 근데 형태가 조금 다르고 요 두 가지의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요 두 가지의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먼저 무수정체안부터 살펴볼 건데요. 이제 인공수정체 살펴보기 위해서 이 무수정체안의 이제 특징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먼저 짚고 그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인공수정체 lenticular 렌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수정체안이라고 하면 일단 수정체가 없는 눈이고요. 그죠? 수정체가 적출된 상태인데, 뭐, 저희가 그냥 흔히 접하는 거는 노인성 백내장, 그런 이제 백내장 때문에 수정체를 적출하는 경우가 가장 많겠지만, 사실은 뭐, 외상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수정체를 적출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어쨌든 수정체가 이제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적출된 상태를 무수정체안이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라고 하면은 일단 발생하게 되는 문제점이 뭐냐라고 하면 수정체가 갖고 있는 기능 자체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상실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이 수정체가 하고 있던 주 기능 조절이 이제 상실이 되는 거죠. 조절이 안 되고. 자, 그리고 특히 한쪽만 만약에 수정체를 적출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일단 양안에서의 굴절력 값 차이가 현저하게 많이 나다 보니까 융합하기가 좀 힘들죠. 당연히 수정체를 적출하고 수정체를 대체할 만큼의 굴절력 값을 갖다가 이렇게 넣는다라고 했었을 때도 이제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많죠. 많습니다. 수정체와 또 실제 삽입하게 되는 또 이 렌즈와의 어떤 이제 그 어떤 차이가 있으니까 굴절률이라든지 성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실제 이렇게 한쪽 눈만 처방을 한다고 했었을 때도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양안시에 있어서 융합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양안시가 좀 불편할 수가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수정체안의 증상이라고 하면은 일단 수정체가 하고 있는 조절력 불가할 거고, 그리고 수정체가 조절을 하지 않을 때도 기본적으로 19디옵터, 볼록 렌즈의 형태로서 19디옵터만큼 굴절력 값을 가지고 있었었기 때문에 그것이 없어진 것이니까 강도의 이제 원시 상태가 되는 거죠. 원시 상태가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실제 시야 범위도 굉장히 좁아지죠. 좁아집니다. 자, 그리고요. 수정체가 이제 주 기능은 이제 조절 기능이었지만 또 다음으로 중요하게 하고 있었던 기능이 뭐냐면 자외선을 흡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 이렇게 태양광이 들어왔었을 때 자외선도 같이 들어올 텐데 수정체가 자기가 흡수를 하고 그 자외선을 갖다 망막까지 보내지 않는 거죠. 이제 막아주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고 있었었는데 이 수정체가 없다라고 하게 되면 자외선이 바로 망막까지 이렇게 도달을 하다 보니까 이 자외선의 색깔인 이 청색 의 어떤 색깔이 이제 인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이 조금 이제 파란 느낌의 청시증이 이제 자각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체가 푸른색으로 보이는 청시증 이런 것들을 호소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반드시 이 수정체를 대체할 만한 어떤 이제 처방이 있어야 될 텐데, 예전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안경으로 처방을 했었겠죠. 해봤겠죠. 해봤었고, 이 안경에서 발생되는, 안경으로 교정했었을 때 발생되는 문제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많겠죠. 너무 굴절력 값이 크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안경에서 발생되는 문제점을 조금 해결하고자 컨택트 렌즈를 사용해 보기도 했어요. 근데 이 컨택트 렌즈 같은 경우에는 뭐 안경 렌즈, 안경으로 교정했었을 때 발생되는 그 상 배율 변화라든지 이런 거는 좀 작긴 하겠지만, 정간거리가 없으니까 그런 건 작긴 하겠지만, 실제 뭐 이 무수정체안, 대부분 노인성 백내장에 의해서 보통 요런 이제 무수정체안이 될 텐데 아닌 경우도 물론 있지만요. 근데 이제 이 노인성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 눈이 건조하단 말이죠. 대부분 건조해서 사실은 컨택트 렌즈를 착용하기에는 별로 좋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제한점이 많아요. 그래서 이 컨택트 렌즈도 대안이 될 수는 있지만 사실은 조금 이제 다 두루두루 적용하기에도 참 제한점이 좀 많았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이제 개발이 된 게 지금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아니지, 지금 이제 다 <laughs> 사용이 되고 있는, 그죠? IOL 렌즈죠. 그래서 지금은 당연히 이제 IOL 렌즈를 바로 이제 삽입을 하고, 근데 삽입을 할 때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이제 그 선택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세 가지 방법의 어떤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경으로 처방을 했다. 실제 이 수정체를 공기 중에 이렇게 딱 내어놨었을 때 수정체의 굴절력 값은 이제 공기 중에 있을 때, 매질 내에 있을 때의 굴절력 값은 19디옵터지만 공기 중에 있을 때의 수정체의 굴절력 값은 약 한 11.4디옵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안경으로 만약에 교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보통 한 10디옵터에서 뭐 13디옵터, 많게는 한 15디옵터 정도로 굴절력 값을 갖다가 결정을 해가지고 썼었어요. <laughs> 예전에는 이렇게 썼었어요. 자, 그래서 뭐 먼 거리를 볼 때는 10디옵터, 이제 근거리를 볼 때는 한 13에서 15디옵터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 플러스 굴절력이 큰 이런 <laughs> 볼록 렌즈를 착용해야만 했었었는데, 일단 이렇게 착용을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중심 두께가 너무 두껍잖아요. 너무 무겁잖아요. 그리고 중심에서 주변으로 갈수록 프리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어리어리한 느낌도 너무 큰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해소하고자 이용할 수 있었던 방법이 바로 이 lenticular 렌즈입니다. 이 lenticular 렌즈의 형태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요렇게 광학적으로 필요한 이 부분만 두고 나머지는 그냥 깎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깎아내게 되면 일단 두께도 얇아지고 좀 가벼워지잖아요. 그리고 프리즘 영향도 좀 적게 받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렌즈가 lenticular 렌즈고, 실제 요게 그 이제 예전에 이 수정체 적출하고 안경 렌즈를 써야만 했었을 때 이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긴 했지만 그러한 경우에만 사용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 피검자가 굉장히 고도의 굴절 이상안이다, 너무 렌즈가 두껍다라고 하면 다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예요. 지금 보고 계신 이런 경우도 근시가 굉장히 높아서 이제 주변부는 깎고 중심부만 이렇게 쓴 형태잖아요. 그 눈이 굉장히 <laughs> 작아 보이죠. 물론 보기는 안 좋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든 형태가 lenticular 렌즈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실제 광학적 유효 구경이라고 하면은 이 중심에서 한 3, 40mm 정도가 광학적으로 유효하다. 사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여러 가지 뭐 색수차의 영향이라든지 프리즘의 영향이라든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의 그 구경이 요 정도거든요. 그래서 왜 그 시험테에 들어가는 시험 렌즈가 딱 요 사이즈예요. 그래서 저희가 왜 장용 검사할 때 그 시험테다 시험 렌즈 이렇게 끼워가지고 걸어보게 되면 괜찮은데 안경테로 탁 만들게 되면은 어질어질해요 하는 게, 이 광학적 유효 구경만 있으면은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뭐 프리즘 영향이라든지 여러 가지 굴절력의 주변부로 갈수록 커지는 그런 영향이라든지 이런 것이 다 배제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눈이 편안한 상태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적으로 이렇게 사이즈가 커버리면 좀 이제 괴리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굴절력이 굉장히 큰 이런 렌즈를 처방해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렌즈 형태가 lenticular 렌즈의 형태이고, 역시 이 예전에 이제 이 IOL이 개발되기 이전에 이제 무수정체 안에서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렌즈 형태가 lenticular 렌즈 형태였습니다.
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안경 렌즈의 형태를 이용할 때는 이런 형태를 이용을 하고요. 또 여기에다가 왜 수정체를 적출을 했잖아요. 그러면 굴절력도 문제가 되지만 아까 또 문제가 됐었었던 게 청시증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외선을 갖다가 좀 충분히 좀 차단을 하고자 렌즈에다가 색을 넣어서 썼어요. 지금도 백내장 수술하고 나면 인공수정체를 넣는다 하더라도 약간의 색감 있는 렌즈를 이제 좀 착용하기를 권장을 하거든요. IOL을 넣어도 좀 눈부심이 좀 있는 대부분이 좀 있습니다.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약간의 갈색깔 있는 그런 색상을 넣어서 착용을 하면은 좀 더 눈이 편안한 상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형태에다가 색깔이 갈색인 그런 이제 렌즈로 사용을 하고, 뭐 좀 더 눈이 편하게 사용을 하려면 비구면 처리해서 사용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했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뭐 형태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사용을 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많았었죠. 일단 예를 들어 가지고 두 눈 중에서 한 눈만 이렇게 그 무수정체안의 상태가 되어서 한쪽 눈만 이런 이제 강도의 볼록 렌즈로 교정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양안에서 이렇게 만들어내진 상의 크기 차이가 너무 클 수밖에 없잖아요. 일단 플러스 렌즈는 상이 확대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제 말씀드린 10에서 한 15디옵터 정도의 이런 플러스 굴절력의 렌즈로 처방을 한다라고 하면은 실제 망막에 결상되는 상이 한 30에서 33% 정도 확대가 돼서 결상이 돼요. 그러면은 한쪽 눈만 <laughs> 이제 무수정체한 상태라고 하면 절대 융합이 될 수가 없잖아요. 융합 가능 범위는 5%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좀 이런 문제점들을 좀 해결하고자 컨택트 렌즈로 한번 처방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일단 컨택트 렌즈 같은 경우에는 눈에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니까 정간거리가 없고 하니 상배율 변화 차는 훨씬 더 적거든요. 그래서 한 7% 정도, 7에서 한 10% 정도의 상의 확대가 나타납니다. 그래도 사실은 많이 줄기는 했지만 그래도 한쪽 눈만 무수정체한 상태라고 했었을 때는 그래도 이 컨택트 렌즈를 착용하고 결상된 상의 크기랑 원래 이제 정상적인 눈에서 결상된 상의 크기는 상이하죠. 그래서 융합이 그렇게 해도 이제 힘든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있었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굉장히 고도의 플러스 렌즈로 처방을 하게 되면은 안경 렌즈가 이렇게 있으면 중심에서 주변으로 갈수록 그 이 구면의 형태 때문에 굴절력 값이 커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러한 무수정체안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한 10디옵터로 교정을 한다라고 하면 이쪽으로 중심에서 주변으로 가면 갈수록 이 플러스 굴절력이 훨씬 더 커진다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한 13디옵터까지 바뀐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제 이러한 렌즈를 가지고 어떤 사물을 바라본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격자를 본다라고 하면은 중심에서 지금 영향을 미치는 그 굴절력 값이랑 주변에서 영향을 받게 되는 굴절력 값이 너무 다른 거죠. 확대가 훨씬 주변으로 갈수록 커지는. 그래서 이 실제 이 물체의 모습과는 다르게 이런 식의 왜곡이 나타나는데 주변으로 갈수록 이렇게 확대 배율이 커지다 보니까 실패형 모양의 실패 있잖아요. 이렇게 실 이렇게 감아두는 실패형 모양의 이런 이제 왜곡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도 이제 문제가 되고요. 그리고 일단 이런 배율 변화가 있다 보니까 시야가 또 좁아질 수밖에 없지요. 그죠? 시야가 좁아진다라는 거, 요것도 이제 단점이 되겠고. 자, 그리고 이제 렌즈 주변에 한 10도 부근에 윤상, 이렇게 동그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 동그란 암점이 이렇게 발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왜 그러냐 하면은, 어, 이 렌즈 같은 경우에, 이 특히 볼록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저와 기저가 맞닿아져 있는 형태의 프리즘 집합체잖아요. 그래서 역시나 중심에서 주변으로 이제 주변부로 이렇게 중심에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프리즘 영향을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지금 여기에서 주변을 통해서 봤었을 땐 지금 꺾임이 이런 식의 꺾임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중심 이렇게 들어온 거는 이쪽에 망막에 이렇게 결상이 될 수 있지만 주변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망막에 결상이 되지 못해요. 그쵸? 여기에서 들어온 이쪽을 통해서 보게 되면 결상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 보고 있는 이 일반적인 센트럴 말고 이 이미지 말고 주변부로 이쪽을 통해서 들어오는 부분들은 이제 까맣게 이렇게 표시가 되면서 이 부분은 이제 안 보이는 암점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이제 링과 같은 암점의 형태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 그 수정체 주변으로요. 이제 고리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은 사람이 이제 물체가 정확하게 이제 안 보이면 물체를 좀 정확하게 보려고 이렇게 머리를 좀 움직이려고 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돌릴 때 물체가 암점 부위에 있으면 여기에 있으면은 이제 안 보였다가 다시 이 물체가 다시 가시 영역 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보였다가 이런 식으로 상이 갑자기 생겼다가 없어지고 이런 이제 소멸과 출현이 막 이렇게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거죠. 이거 역시 굉장히 이제 위험한 그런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하는 걸 갖다 Jack in the box 현상이라고 해요. 그 Jack in the box가 왜 그 이 상자 같은데 인형이 있고 갑자기 이렇게 스프링 달린 인형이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그 박스가 Jack in the Box잖아요. 그것처럼 갑자기 사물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한다라고 해서 이제 요걸 갖다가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문제가 됐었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IOL이 개발되기 전에는 어쨌든 수정체를 대체할 만한 무엇인가가 필요했었고, 그래서 이제 가장 이제 쉽게 저희가 이제 활용해 볼 수 있었던 게 안경이었기 때문에 안경으로 이제 사용을 했지만 너무나 이런 문제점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좀 개선을 하고자 이제 IOL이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자, 그래서 IOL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제 교정을 할 때 이제 여러 가지 사항들을 고려를 해 주셔야 되세요. 고려해 주셔야 되는데 일단 음, 수정체를 적출을 하고 먼저 이제 물어보는 게, 어, 지금은 보게 되면은 멀리도 잘 보이고 가까이도 잘 보이는 multifocal 인공 수정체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그 이전에는 어, 인공 수정체를 선택을 할 때 렌즈를 삽입을 할 건데 주로 시생활을 하는 그 시거리가 어딘지를 이제 물어보는 거죠. 보통 뭐 멀리를 주로 본다라고 하면은 삽입하게 되는 인공수정체의 굴절력 값을 갖다가 멀리에 맞춰가지고 삽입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멀리를 볼 때는 이제 그 뭐 어떤 시력 보정 연구가 필요가 없고, 그렇지만 요거는 멀리 도수기 때문에 가까운 곳을 볼 때는 따로 근용 안경이 필요한 이런 식으로 이제 안경이 이제 더불어서 필요했었었고, 뭐 반대로 근거리 작업을 주로 하고 근거리 작업을 좀 편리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근용에 맞게끔 굴절력 값을 넣다 보니 이제 멀리를 볼 때는 이제 멀리 잘 보기 위한 그 원형 도수의 안경을 또 착용을 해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예전에는 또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얼마 전부터 multifocal contact lens가 개발이 이제 됐었었고, 이 multifocal contact lens의 형태도 이제 지금은 많이 이제 개선이 돼가지고 사용하기에 많이 불편하지 않고 또 선명도도 꽤 이제 우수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적으로 선명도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은 단초점의 이 인공수정체보다는 흐려요. 그래서 선명한 어떤 시력을 요구하고자 할 때는 오히려 이제 자기가 원하고자 하는 그 주로 사용하고자 하는 시거리에 맞는 그런 단초점 렌즈를 이렇게 삽입을 하고 안경을 더 추가적으로 쓰는 것을 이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안내 렌즈 같은 경우에 이 안방수 중의 위치에 따라 굴절력이 계산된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 안내 렌즈를 갖다가 수술을 할 때 어디에다 위치시키느냐, 전방에 위치시킬지 홍채 부분에 이제 지지를 시켜서 위치를 시킬지 아니면은 이제 후방 쪽에다가 위치를 시킬지, 이런 식의 이제 수술하는 그 안내 렌즈를 갖다가 안내 렌즈도 굉장히 많은데 그걸 갖다가 어느 위치에다가 삽입을 시켜서 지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시킬지에 따라서도, 그 위치에 따라서도 실제 들어가야 되는 굴절력 값도 다 달라집니다. 그런 것들을 갖다 잘 계산을 해야 이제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종래의 안내 렌즈는 조절이 불가하여 이제 앞서 말씀드렸죠. 멀리를 잘 볼 건가, 가까이를 주로 볼 건가, 이거 먼저 결정을 해가지고 원형 혹은 이제 약간 근시 상태에, 그러니까 즉 이제 근용을 쓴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이 원하고자 하는 시거리에 딱 맞춰가지고 굴절력 값을 또 계산을 해서 좀 달라질 수 있었었고요. 뿐만이 아니라 또 고려해야 되는 게 이제 이 전체적으로 안광학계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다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각막의 곡률 반경이라든지 전방의 깊이라든지 실제 이 사람의 안축장이라든지 그리고 수술 후에 굴절 요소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고려를 해야 되고 안내 위치, 안내 렌즈의 위치 변화인지 아까 어디다가 이렇게 매몰시킬 건지 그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가지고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안내 렌즈의 굴절력 값도 결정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IOL 안내 렌즈도 초기에 사용이 됐었었던 재질은 PMMA예요. PMMA. PMMA 많이 들어보셨죠? 하드 컨택트 렌즈에 있어서 이제 초기에 사용됐었었던 그 재질이 이 PMMA인데, PMMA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광학적으로도 안정적이고 생체 친화적이기 때문에 사용하기 적합했기 때문에 초기에 사용이 됐지만 지금은 안내 렌즈로서도 사용 안 해요. 하드 컨택트 렌즈 재질로도 사용 안 하잖아요. 그게 이제 광학적으로는 안정적이지만 이제 일단 이 안내 렌즈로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이게 굉장히 딱딱해요. 딱딱하고 그리고 이 여러 가지 물성의 변화 때문에 후발성 백내장을 또다시 만드는 그런 이제 임상적 보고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은 PMMA를 갖다 잘 사용하진 않습니다. 또 PMMA를 이용해서 예전에 수술할 때는 이게 딱딱하다 보니까 이 절개를 해가지고 넣을 때 이 절개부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이게 아무는 과정에서 없었었던 난시가 발생되는 그런 이제 또 문제점들이 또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PMMA를 사용하지 않고요. 지금은 실리콘을 주로 사용을 해요. 실리콘. 그래서 실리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생체 친화적이고 광학적으로도 안정적이고 그래서 인공 장기 분야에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거든요. 게다가 이제 말랑말랑하고 탄력적이잖아요. 그래서 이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인공 수정체 같은 경우에는 절개부가 이제 각막에 절개를 할 때 보통 한 2, 3mm 정도밖에 절개를 안 해요. 그래서 살짝 접어가지고 이렇게 쏙 밀어넣으면 안에서 이렇게 탁 펼쳐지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수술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절개부가 이렇게 작기 때문에 따로 이제 봉합을 할 필요도 없고 하니까 이 봉합에 따른 여러 가지 뭐 난시가 발생한다거나 이런 문제점들도 훨씬 이제 줄었습니다.
줄었고 또 혹 뭐 후발성 백내장이 발생한다라고 했었을 때 다시 또 이제 빼내야 되는데 빼내는 것도 일단은 훨씬 더 수월한 거죠. 아, 딱딱한 건 또 많이 절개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빼내는 것도 많이 힘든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지금은 대부분 실리콘으로 이제 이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